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임보처에 들렸습니다. 자, 이게 전라도 쪽에 일이 있어가지고 다녀오는 길에 잠깐 들렸어요. 자, 여기 밭을 보시면 이렇게 지금 얼마 전에 이제 밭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얼굴이 조금 제대로 안 나오고 잘 안 크는 아이들, 그리고 몸살을 좀 많이 하는 애들, 요 뿌리 커팅을 해가지고 여기 지금 다 심어놨어요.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지금 퍼플 엔젤 같은 경우는 지금 얘가 그 자구를 몇 번 달더니 이렇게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슈마트라는 자구 달고 나서 이렇게 몸살을 하고 있고요. 뭐 다른 아이들은 지금 갑자기 살이 조금씩 빠졌어요. 그래가지고 요런 아이들 지금 밭에다 싹 다 밭을 만들어서 싹 다 옮겼어요. 자, 밭은 뭐 지금 천연 상토도 천연 상토인데 이게 좀 알갱이가 조금 굵은 타입의, 그러니까 말 그대로 피트모스가 아닌 코코피트를 조금 활용해 가지고 요 밭을 만들어서 지금 이렇게 아이들을 심어 놨습니다. 지금 밭에 있는 요 아이들 뭐 지금 자리가 엄청나게 넓잖아요. 예, 요거는 뿌리를 내리기 시작하고 물 몇 번 먹기 시작하면은 갑자기 확 올라올 거예요. 자, 쭉 올라올 거라서 종자는 원체 좋은 것들, 자, 귀하다는 것들 좀 많이 구해다가 놨기 때문에 아이들은 금방 좋아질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식재되어 있는 아가들은 뭐 여전히 잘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요거는 옐로우 다이아. 자, 혹시 몰라서 탈까봐 요거 해놨어요. 요거. 자, 그리고 이쪽에는 요거는 아마 저기 다육이 그 보령 아니 서산인가 갔을 때 해가지고 온 거고요. 여기 이 화분이 이렇게 있죠. 요거 품어 가지고 왔습니다. 개태 가지고 왔어요. 자, 여기 이렇게 세트예요. 이렇게 할로윈 세트 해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온 거고, 여기에 또 토토르 가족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요거는 전부 다 미니 공방분이에요. 자, 요거는 너무 비싸가지고 마음은 한 10세트 쫙 해가지고 가지고 오고 싶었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못 갖고 오고, 이렇게 해서 키핑장 진열만 해놨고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수제 화분들, 콩분들하고 요거는 외인분. 자, 그리고 오드리 공방분, 요거 있죠? 예, 요거 오드리. 예, 오드리에서 나온 거예요. 자, 그리고 이쪽에는 백도의 분. 자, 그리고 요거를 라온다육님이 다 구매를 하셨어요. 이거. 요 화분, 요 수제 화분 같은 경우는, 예, 개인 분이세요. 개인. 제가 전시회 끝나고 난 거를 달총이가 다 가져다가 매장에 비치를 해놨는데, 라온님이 요거를 싹 다 구매를 하셨죠. 자, 그리고 일단은 다육이들은 전반적으로 다 잘 있어요. 자, 여름이어도 사람 빼고 이렇게 잘 있고요. 지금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비어있는 것들은 달총이가 다 뽑아간 거고요. 여기 보시면 화분이 깨끗하죠. 뽑아서 매장에 갖고 가가지고, 자, 매장에서 판매를 하고, 그 다음에 화분을 다시 깨끗이 세척을 해서 가져다 놓은 거예요. 그래서 빈자리 요거 와꾸 맞춘다고 이렇게 놔둔 거고요. 다육이들은 전반적으로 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아이들이 이상하게 지금 자구를 너무 많이 달아요. 자구를 지금 너무 많이 달고 있어가지고, 와, 이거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자구를 달면서 애들이 또 살을 빼요. 이러니까 아, 이거를 어떻게 지금 처리를 해야 될지. 자, 그리고 요즘에 요게 한참 인기예요. 퍼플 엔젤. 자, 퍼플 엔젤인데 요거 지금 물 많이 올라와 있죠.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뒤편으로 보시면 자구를 좀 많이 달아요. 그러면서 자구 달면서 살이 너무 빠지는 거예요. 물을 줘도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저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자구 많이 달면서 살 빠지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은 칼슘제 처방을 또 했습니다. 했고요. 요거 요 아이, 자, 요거 달총이 이름표가 있죠. 자, 곰돌이. 달총이가 키우는 달총이 타입의 곰돌이에요. 자, 기존에 보시던 거하고 어떤지 한번 보세요. 예, 조금 얼굴이 다르죠.
달총이 곰돌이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뭐 기존에 있던 아이들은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바탕 달총이가 열심히 가져다 판매를 했죠. 자, 그리고 트리플 레드. 트리플 레드 같은 경우는 요즘에 저렴한 아이들은 한 2만원, 3만원짜리도 나와 있더라고요. 자, 요거는 달총이가 거의 한 15만원? 요 정도 주고 샀던 것 같아요, 기억이. 예. 자, 요렇게. 그리고 설봉. 요거는 산소 영애님의 설봉. 자, 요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슈마트라. 그리고 슐란 스페셜. 물을 그렇게 주는데도 물을 안 빼요. 자, 물을 안 빼요. 요게 흙 배합을 잘 맞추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지금 오늘 여기 지금 환풍기가 지금 돌아야 되는데 환풍기가 안 돌고 있어요. 이게 촬영 때문에 일부러 지금 꺼놨는데, 자, 이게 지금 이렇게 돼야 정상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댁에서는 조금 이제 빛감도 좀 많이 올리고 한다고 하셔가지고 마사 베이스에 물도 굶겨가면서 막 키우시는데, 그런다고 이렇게 물이 올라오지는 않아요. 이게 영양분이 적절하게 잘 균형이 잘 맞아야 빛감을 계속 유지를 합니다. 요거 슐란 스페셜이니까 댁에 지금 달총이한테 구매를 많이 하셨으니까 댁에 있는 것들이 이렇게 돼 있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해보세요. 자, 그리고 프로포즈 레드. 자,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마틴인데, 이것도 자구를 지금 이 뒤쪽으로 쭉 달았어요. 이걸 자구를 1차를 한번 띄었는데도 이렇게 지금 자구를 많이 달고 있네요. 요 아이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자구 달면서 엄마가 자꾸 이렇게 하엽도 너무 많이 지고 이래가지고, 이 한여름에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면 피곤한데. <laughs> 자, 그리고 이거 레드티아라. 자, 요거는 원다육 사장님 종자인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목도리를 둘러가지고 한바탕 다 뜯어냈어요. 그것도 올 봄에 다 뜯어서 여기 키핑장에 계신 분들한테 이렇게 분양을 해드렸는데, 지금 뜯고 나서도 지금 자구가 또 8개를 더 달았어요. 이게 지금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laughs> 자구를 너무 다니까 이것도 힘드네요. 자, 그리고 이렇게 아이들 잘 있습니다. 그리고 먼로 금도 그러고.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스타보스. 자, 스타보스 보시면 이렇게 까맣까맣하게 돼 있죠. 자, 이게 뭐냐면은 탄 거예요. 탔어요. 예, 탔는데 이게 그냥 일반 물 줘가지고는 이렇게 이게 안 타요, 이렇게. 근데 요거를 달총이가 그 과산화수소 그거를 말씀드렸잖아요. 희석시켜서 좀 뿌려주라고 하셨더니 여기 옆면 시비로 해서 배합토 위에다가 쭉 뿌려가지고 이렇게, 아니면 물른 데만 뿌려주세요 이랬더니 우리 라운다용님께서 전체적으로 다 뿌리신 거예요. 그러고선 햇볕이 쨍쨍한데 이거 물도 안 털어주고 이러셔가지고 여기 이렇게 좀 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요거 하실 때 좀 주의를 하셔가지고 잘 털어주시고 이렇게 좀 흐린 날 좀 뿌려주시고 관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거는 슈퍼 테라클론이에요. 테라클론 얼굴 잘 나오죠. 예. 요것도 달총이가 여러 번 판매를 했는데 저렴하게 드려도 테라클론 기존에 있던 거를 생각하셔서 그런지 판매가 잘 안 이루어졌죠. 자, 그리고 요거는 장미의 숲. 자, 살 많이 올려놨어요. 자, 그리고 요거는 딸기네 다육 네온피그예요. 네온피그. 요것도 자구 이렇게 여기저기 달면서 지금 물도 좀 많이 빼고 그랬어요. 살이 빠지다 보면은 물을 더 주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물을 좀 많이 빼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거는 요거 달총이가 조금 계절금으로 나왔던 그 에본이었는데 달총이가 요거를 라온이 넘버원 이렇게 해가지고 이름을 만들어 드렸었는데 요게 지금 이제 우둘두둘 돌기하고 금발현이 진짜 금발현이 돼가지고 나오고 있어요. 자, 그리고 요거는 달총이가 선별을 해가지고 키우고 있었던, 자, 요게 요렇게 보세요. 가시가 다 돋아져서 나왔죠. 요게 에보니 금이에요. 자, 돌기 에보니 금. 자, 요거 요렇게. 요거는 지금 작은 게 80만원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가격이 더 떨어졌습니다. 예. 달총이가 구매할 때는 요게 80만원이었어요. 자, 요렇게 가시가 다 돋아져서 나와요. 에보니에요, 에보니 금. 자, 그리고 요게 퍼플 엔젤. 자, 퍼플 엔젤이 손톱이 지금 다 변이가 와가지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얘가 지금 뭐가 못마땅한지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새금이랑 다 올라오죠, 지금. 예. 여기 지금 빛감이 더 올라와야 되는데 빛감은 안 올리고 자구를 많이 달기 때문에 자구가 지금 6개 달았어요. 그래서 이 아이가 살이 지금 빠지면서 살이 빠지니까 물을 많이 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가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임보처에 간만에 왔는데도 뭐 파드마, 자, 루미너스 이런 것들 아이들 잘 크죠. 요거는 TM이에요. TM 금종자. 그리고 밭에 아가들 조금 더 있죠, 이쪽에.
이쪽에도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들 전반적으로 잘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이렇게 키핑장에 들렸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 자구를 많이 달면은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야 돼요. 내가 이 자구를 많이 달았을 때 관리를 어떻게 하셔야 될지 그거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자구를 빨리 띄워주시던지 아니면 자구를 얼른 키우시던지. 예. 그러니까 엄마가 살이 좀 빠져도 괜찮으면은 그냥 그대로 쭉 가셔야 돼요. 자, 그리고 요거. 자, 요거는 아카이선 글래머 금이에요. 자, 요거 또 선별이에요, 선별. 자, 요게 지금 다른 이름으로 유통이 되더라고요. 자, 요거는 아카이선 글래머 금입니다. 그래서 지금 다 잘 지내고 있고요. 요거 마리아 펄금. 자, 요거는 대체 불가예요. 이 종자 자체가 이제 유통이 안 돼가지고 이거 갖고 계신 분이 그렇게 몇 안 계시는데, 자, 요거 아마 그 광주에 계시는 의아TV 누나님하고 달총이하고 똑같은 종자예요. 이렇게 가지고 있고 나머지는 잘 있습니다. 그리고 퍼플 엔젤 같은 경우는 요거 퍼플 마리아 요거 같은 경우는 그 캉캉다육에 또 달총이가 하나 보내놨으니까 뭐 번식 잘 하셔가지고, 예, 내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원종아툼, 자, 이런 것들 일단은, 그리고 슈가베이비 그때 다 솎아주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요거 지금 다 차가지고 안에 이렇게 지금 자구가 많이 나왔죠. 이렇게 초록초록한 거 새로 지금 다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얼굴을 만드시려면 안에 있는 거 좀 솎아서 잘 좀 해주세요. 그러면 슈가베이비 이거 보세요. 벌써 얼굴이 몇 두가 더 늘었는지. 자, 이렇게 전반적으로 잘 지내고 있네요. 아가들 잘 지내고 있고, 요거는 블랙 타입의 크림슨 로터스. 자, 요거 딸기네 사장님도 없는 건데 달총이가 가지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뭐 오랜만에 임보처에 나와가지고 이쁜 아이들 이렇게 좀 영상에 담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여러분들 환풍기, 환기 항상 신경을 쓰세요. 지금 요거 촬영한다고 요거 두 개는 꺼놨어요. 예. 그리고 저쪽에 나머지 환풍기들은 다 돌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가 100평이에요. 100평인데 환풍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총 6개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이 6개밖에 없는데 이 6개 중에서도 이게 출력이 195W, 196W, 예, 196W인데 이거 틀어놓으면은 여름에 밥 먹고 오기 전에 이 아이들이 물 준 게 다 말라 있어요. 예, 그래서 환기 잘 좀 시켜주시고, 여러분들 요거 지금 살균 잘 해주셔야 돼요. 지금 살균 잘 해주시고요. 혹시라도 무름이 걱정되시면 그냥 무름 방지제를 그냥 뿌려주세요. 자, 농약방 가면 다 팔아요. 예. 무름 방지, 무름 예방 이런 약들이 있으니까 그거 해가지고 여러분들 꼭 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장마고 습하고 이제 또 장마가 끝나면 엄청 더울 건데 항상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